올봄에 유난히 비가 자주 내리면서 농가에서는 해갈의 기쁨을 누렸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아직도 큰 걱정에 빠져 있습니다. 바로 도내 양봉농가 얘기인데요. 비가 너무 자주 내린 탓에 벌꿀 수확량이 예년에 비해 반토막 났기 때문인데 이런 상황이 벌써 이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원석진 기자입니다.
횡성의 한 양봉 농가입니다. 조심스럽게 연기를 뿜고 벌통을 열어보니 꿀은 온데간데 없고 꿀벌만 한가득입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벌집을 채밀기에 넣고 돌려봐도 나오는 꿀의 양은 아쉽기만 합니다. 평년 같으면 아카시아철에 이 벌집통을 하루 반나절이면 비웠는데 올해는 일주일이 지나도 이 벌집통이 차지를 않습니다. 잦은 봄비 탓이 큽니다. 지난달 강원도 강수일수는 십오 점 육 일로 천구백칠십삼 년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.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내리다 보니 보통 십이 일가량 피는 아카시아 꽃이 일주일 만에 져버린 겁니다. 봄철 저온 현상까지 겹치면서 꿀벌의 활동량도 벌통에 채워지는 꿀의 양도 급감했습니다.
꽃이 많이 폈을 때 잦은 비가 와갖고 꽃이 빨리 시들고 또 더군다나 물꿀이 나갖고 벌들이 어, 배가 아파서 많이 상하고.
올해 벌꿀 생산량은 평년의 사십 퍼센트 수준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양봉농가는 보통 아카시아 꽃이 피는 오월부터 한 달간 대목을 누리지만 지난해와 올해 벌써 이 년째 허탕만 치고 있습니다. 꿀이 귀하면 가격이 올라 수익은 더 벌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현재 소매가도 킬로그램당 이만 원 정도여서 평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.
꿀이 이제 기호식품이다 보니까 실적으로는 이제 이런 수급 조절 부분이 많이 약해요. 그래서 만약에 꿀이 안 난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소비자들이 이제 그 높은 가격 주고 더더욱이 꿀을 기피하게 된다는 얘기죠.
양봉 농가들은 이달부터 시작되는 자파꿀과 밤꿀 작황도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고 피해 극복을 위한 설탕사료 지원 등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G one News 원석진입니다.